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주제, 바로 기술 창업과 기업가 정신입니다. 어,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 일, 이, 기술 창업과 기업가 정신 피디에프. 이걸 바탕으로요, 이 기업가라는 사람들이 도대체 누구인지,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은 뭐가 좀 다른 건지, 또 그들을 움직이는 힘, 기업가 정신, 이건 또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걸 통해서 혁신을 이끄는 진짜 동력이 뭔지 함께 발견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 보죠. 우리가 진짜 매일같이 듣는 말 같아요. 기업가. 근데 이게 정확히 어떤 사람들을 말하는 걸까요? 자료 보니까 음, 정의가 딱 하나는 아니더라고요.
네, 맞아요. 굉장히 다양한 관점이 있는데요. 일단 좀 큰 그림을 먼저 보면 오이시디 정의가 있어요. 여기서는 기업가를 단순히 그냥 회사를 세우는 사람, 이걸 넘어서 경제 변화와 성장의 주체다, 이렇게 규정합니다.
아, 경제 변화와 성장의 주체요? 뭔가 좀 거창한 느낌인데요.
네, 그쵸. 그러니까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고 또 퍼뜨리고 이걸 통해서 자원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쓰게 만들고 뭐 경제 활동의 판 자체를 키우는 역할, 그런 걸 한다는 거죠.
네네. 굉장히 거시적인 시각이네요. 그럼 경제학자들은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봤을까요? 자료에 보니까 여러 이름들이 나오던데 어, 핵심적인 관점들만 좀 짚어주시죠.
이게 또 시대나 학자마다 강조하는 포인트가 조금씩 달라요. 예를 들어서 음, 십팔 세기 초반에 칸티용이라는 학자가 있는데요. 이분은 위험 감수, 여기에 딱 초점을 맞췄어요.
위험 감수요?
네, 그러니까 미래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 불확실한 상황에서 상품을 사서 파는 거죠. 말 그대로 위험을 딱 짊어지고 자기 사업을 하는 사람, 이렇게 본 거예요.
아, 불확실성 속에서 기회를 보고 먼저 뛰어드는 용기, 그게 핵심이었군요. 네. 다른 관점은 없었나요?
있었죠. 이제 십구 세기로 넘어오면 세이라는 학자가 있는데 이분은 자원 배분 능력을 아주 중요하게 봤습니다.
자원 배분 능력이요?
네, 그러니까 생산성이 낮은 곳에 그냥 묶여있는 자원 있잖아요. 이걸 더 높은 가치를 만들 수 있는 곳으로 옮기는 역할, 즉 자원의 효율적인 재배치, 이걸 강조한 거죠.
아, 단순히 위험을 감수하는 걸 넘어서 자원을 최적화하는 역할까지. 그렇군요. 어, 그러면 그 혁신의 대명사 쉼페터는 어떻게 봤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슘페터는 아주 단호했습니다. 기업가는 그냥 혁신가다, 이렇게요.
혁신가?
네, 뭐 새로운 제품, 새로운 생산 방식, 새로운 시장, 뭐 새로운 조직, 이런 새로운 결합을 통해서요. 기존의 판을 그냥 깨버리고 변화를 이끄는 창조적 파괴, creative destruction의 주역이다. 이렇게 본 겁니다.
아, 창조적 파괴요? 그 유명한 개념이죠.
네, 맞습니다. 그 창조적 파괴라는 게 결국 새로운 혁신이 나오면 필연적으로 기존의 산업이나 방식을 파괴하면서 경제가 발전한다. 이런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업가의 핵심 역할은 바로 혁신이다. 이걸 아주 명확하게 한 거죠.
와, 창조적 파괴 진짜 강력한 개념이네요. 혁신에는 기존 질서의 파괴가 따른다.
음, 그럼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피터 드러커는 이걸 어떻게 정리했을까요?
네, 피터 드러커는 기업가를 변화를 적극적으로 찾고 또 그 변화에 대응하고 이걸 기회로 활용하는 사람.
변화를 찾고 대응하고 기회로 활용한다.
네, 그리고 혁신은 그냥 기업가가 사용하는 특별한 도구일 뿐이다. 이렇게 봤고요. 또 중요한 점은 이 기업가 정신이라는 게 타고난 기질 같은 게 아니라 배우고 실천할 수 있는 행동이다. 이렇게 강조했어요.
어, 행동이다. 배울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네, 배울 수 있고 실천할 수 있다. 이게 핵심인 거죠.
그렇군요. 들어보니까 위험감수, 자원 배분, 혁신주도, 변화 활용, 뭐 정의는 여러 가지인데 결국 공통적으로 보이는 건 그냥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불확실성 속에서도 기회를 딱 포착해서 뭔가 적극적으로 만들어내고 끊임없이 변화를 이끌어가는 그런 능동적인 존재라는 거네요. 그냥 창업자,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훨씬 더 포괄적이죠.
자, 그럼 이런 이론적인 정의 말고요. 실제로 성공가도를 막 달리는 기업가들 있잖아요. 이분들은 어떤 공통된 특징을 보이는지 요것도 한번 살펴보죠. 자료에 나온 특징들이 꽤 흥미롭더라고요.
네, 성공한 기업가들의 모습은 뭐 다 제각각이긴 하지만 그래도 몇 가지 중요한 공통 역량들을 짚어볼 수는 있어요. 첫 번째는 역시 비전 제시 능력하고 강력한 동기입니다.
비전과 동기.
네. 이 사람들은 자기가 어디로 나아갈지 그 방향을 아주 명확하게 설정하고요. 이걸 또 같이 일하는 사람들하고 효과적으로 공유를 잘해요. 열정을 막 불어넣는 거죠. 그리고 좀 재미있는 건 이분들한테 돈은 뭐랄까 최종 목표라기보다는 그냥 성취에 따른 보상 정도로 여겨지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아, 돈이 결과물이지 목적 자체가 아니다. 이거 진짜 인상적이네요.
네. 그래서 뭐 권력욕 이런 것보다는 뭔가 해내고 싶다 하는 성취 욕구 아니면 계속 성장하고 싶다 하는 욕구, 이게 훨씬 강하게 작용하는 거죠.
그런 강한 동기가 결국에는 끈기나 실행력 이런 걸로 이어지는 걸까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 특징인 탁월한 실행력하고 회복 탄력성으로 딱 연결이 돼요.
실행력과 회복 탄력성, 네.
네, 성공한 기업가들은 그냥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바로 행동으로 옮기죠. 그리고 스스로 계속 배우고 발전하고요. 자기 개발. 또 실행 결과를 보고 아, 이건 잘 됐네, 이건 좀 부족하네 하면서 계속 방향을 수정하는 피드백 활용 능력, 이게 아주 뛰어납니다.
피드백 활용, 중요하죠.
그리고 위험에 대한 태도가 아주 중요해요. 그냥 무모하게 막 달려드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분석하고 대비하는 계산된 위험, calculated risk, 이걸 감수합니다.
아, 계산된 위험 감수요. 이게 제가 아까 좀 인상 깊었다고 했던 부분인데 흔히 생각하는 막 저돌적인 그런 기업가 이미지하고는 조금 다른데요.
네, 완전 다르죠. 이건 그냥 용감한 거랑은 달라요.
정보를 충분히 모으고 분석해서 성공 확률을 높이고 혹시 실패했을 때 충격을 최소화하는 그런 아주 전략적인 판단인 거죠.
네네.
필요하다면 뭐 투자 유치를 한다든지 해서 위험을 분산시키기도 하고요.
아, 무모한 도박이 아니라 아주 철저하게 분석하고 관리하는 스마트한 위험 감수라는 거군요. 진짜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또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네, 그리고 자기가 시작한 일에 대해서는 책임감이 엄청 강해요. 그래서 문제 해결에도 굉장히 적극적이고요. 상황이 좀 불확실해도 핵심을 딱 파악해서 빠르게 결정을 내리는 능력, 이것도 있고, 동시에 또 장기적인 목표를 향해서는 끈기 있게 쭉 나아가는 인내심, 이것도 같이 가지고 있죠.
빠른 결단력하고 장기적인 인내심이라 어떻게 보면 좀 상반돼 보이는데 성공하려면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하겠군요. 또 다른 핵심 특징은 뭔가요?
세 번째는 기회를 포착하는 아주 예리한 감각, 그리고 혁신을 향한 끊임없는 추구입니다.
기회 포착과 혁신.
네, 남들은 그냥 지나치는 곳에서 사업 기회를 발견하는 그런 뛰어난 감각을 가졌고요. 또 그냥 막연한 꿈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어, 이건 해볼 만하다 하는 달성 가능한 목표를 딱 설정하고 그걸 향해 나아가는 강한 목표 지향성, 이것도 보입니다.
음,
그리고 아까 슘페터가 강조했던 것처럼 늘 새로운 걸 시도하고 변화를 만들어내는 창의성이랑 혁신성. 이건 뭐 성공한 기업가의 디엔에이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 네 번째 특징은 뭐 관계나 태도 이런 쪽이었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번째는 건강한 관계 구축 능력하고 긍정적인 태도예요.
관계와 태도.
네. 어떤 사업이든 혼자서는 성공하기 힘들잖아요. 이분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정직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사업을 이끌어갑니다. 뭐랄까, 높은 수준의 직업윤리나 신용, 이걸 거의 생명처럼 여기는 거죠.
네, 신뢰가 중요하죠.
그렇죠. 또 어려운 상황에 닥쳐도 막 좌절하기보다는 어, 긍정적으로 상황을 해석하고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낙관적인 자세, 이걸 계속 유지하고요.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려는 자율성이나 독립성도 아주 강합니다.
와, 정말 다양한 역량이 아주 조화롭게 필요한 거군요. 비전을 제시하고 또 치밀하게 실행하면서 위험은 관리하고 기회를 포착해서 혁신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 맺고 긍정적인 태도까지. 어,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혹시 어떤 목표에 도전하실 때 이런 성공한 기업가들의 특징 중에서 아, 나는 어떤 부분을 좀 더 키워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럼 이제 기업가 정신 그 자체, 그러니까 entrepreneurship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이게 단순히 회사를 차리는 행위, 이걸 넘어서는 어떤 정신이나 태도, 아니면 행동 방식, 이런 걸 의미하는 것 같은데요. 이 개념 역시 정의가 또 여러 갈래로 나뉘죠.
그렇습니다. 기업가 정신에 대한 정의도 누가 또 어떤 측면을 강조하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져요. 아까 기업가를 정의했던 학자들 있잖아요. 그 관점이 여기서도 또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슘페터는 기업가 정신을 혁신을 통한 창조적 파괴, 그 과정 자체로 봤어요.
아, 과정 자체요?
네, 끊임없이 기존의 것을 부수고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그 역동적인 과정. 그게 바로 기업가 정신이다. 이렇게 본 거죠.
기존 질서를 파괴하고 새롭게 창조하는 그 행위 자체가 기업가 정신이다.
네, 반면에 커즈너 같은 학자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 봤어요. 이분은 다른 사람들이 아직 알아채지 못한 이윤의 기회 있잖아요. 이걸 남들보다 먼저 아주 예민하게 포착하는 기민함, alertness. 그리고 그 기회를 실제로 실현하려는 행동, 이걸 기업가 정신의 핵심으로 봤습니다. 시장의 불균형 속에서 숨겨진 가치를 딱 찾아내는 능력인 거죠.
아, 완전히 새로운 걸 만드는 창조적 파괴와는 좀 다르게 기존 시장 안에서 기회를 발견하는 그 기민함. 어우, 흥미로운 대비네요. 또 다른 관점은 없나요?
있습니다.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스티븐슨 교수라고 있는데요. 이분은 기업가 정신을 현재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자원에 얽매이지 않고 기회를 추구하는 것, 이렇게 정의했어요.
아, 자원에 얽매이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게 좀 부족하더라도 기회가 보이면 어떻게든 방법을 막 찾아내서 돌파하는 그런 태도와 행동, 즉 자원의 제약을 넘어서는 능력, 이걸 강조한 겁니다.
약간 맨땅에 헤딩 정신 이런 걸까요? 부족한 자원에도 불구하고 기어이 해내는 그 능력 자체.
그렇죠. 그런 뉘앙스가 있죠. 그리고 피터 드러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변화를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찾아서 기회로 활용하는 그 행동 자체로 봤고요. 더 나아가서 유럽연합 이씨 같은 기관에서는 좀 더 포괄적으로 정의를 해요. 위험을 감수하고 창의성과 혁신성을 발휘해서 새로운 조직을 만들거나 혹은 기존 조직 내에서 경제활동을 창출하고 발전시키는 정신 자세와 과정, 이 전체를 다 아우르는 거죠.
아, 개인의 태도뿐만 아니라 조직 차원의 혁신까지 다 포함하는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국제적으로 가장 널리 인용되는 연구 중에 하나가 지엠 Global Entrepreneurship Monitor라는 게 있거든요.
네, 지엠 보고서.
네, 이건 매년 여러 국가의 기업가 정신 수준을 비교 분석하는 아주 대규모 연구인데요. 여기서도 기업가 정신을 단순히 새로운 회사를 만드는 창업 이것뿐만 아니라 뭐 일 인 창업을 통해서 스스로 일자리를 만드는 창직, 그리고 심지어 기존 기업 내에서의 혁신 활동, 사내 기업가 정신, intrapreneurship까지 모두 포함하는 아주 넓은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다채롭네요. 혁신, 기회 포착, 자원의 제약을 넘어서는 행동, 변화 수용, 심지어 대기업 안에서의 혁신까지. 와, 단순히 사업 시작이라는 행위를 훨씬 넘어서는 아주 역동적이고 포괄적인 개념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 복합적인 기업가 정신은 구체적으로 어떤 요소들로 구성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연구에서는 이걸 개인하고 기업 차원으로 나눠서 분석하기도 하던데요. 네, 기업가 정신을 좀 더 체계적으로 이해하려면 구성 요소를 나눠보는 게 도움이 되죠. 먼저 개인 수준의 기업가 정신을 보면요. 크게 한 세 가지 영역으로 볼 수 있어요. 첫째는 기업가적 특성인데요. 이건 아까 살펴본 성공한 기업가의 특징하고 좀 비슷해요. 혁신성, 위험 감수성, 진취성, 자율성, 성취욕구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고요.
네네.
둘째는 실제 아이디어를 사업으로 만드는 데 필요한 기업가적 역량입니다. 기회를 인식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인지 역량, 뭐 리더십이나 네트워킹 같은 대인관계 역량, 자금 조달이나 마케팅 같은 사업화 역량, 이런 게 여기에 해당하죠.
아, 실제적인 능력이군요.
그렇죠. 마지막 셋째는 기업가적 태도와 인식입니다. 변화에 어떻게 대응하는지, 뭐 글로벌한 시각을 가졌는지, 공익에 기여하려는 의지가 있는지, 그리고 기업가 활동 자체에 대한 개인적인 또 사회적인 인식이 어떤지 이런 것들이 포함돼요.
아, 개인의 내적인 특성, 그리고 실행 능력, 마지막으로 가치관이나 인식까지 다 아우르는 거군요. 그럼 기업, 즉 조직 차원에서는 어떤 요소들이 중요할까요?
기업 조직 수준의 기업가 정신, 이걸 보통 조직 기업가 정신, corporate entrepreneurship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것도 역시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먼저 비전과 전략 측면에서는 역시 최고 경영자의 씨이오의 리더십이 중요하고요. 조직 전체가 공유하는 혁신 지향적인 가치나 전략이 있어야겠죠.
네, 리더십과 전략.
그리고 기업가적 특성은 개인과 마찬가지로 조직 차원에서의 혁신성, 위험 감수성, 시장 선도성 이런 게 요구되고요. 이걸 뒷받침하는 문화와 구조가 핵심입니다. 구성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도전하는 걸 막 장려하고 새로운 시도를 제도적으로 지원하고 또 실패로부터 배우고 지식을 공유하는 문화, 그리고 성과에 대해서는 적절하게 인정하고 보상하는 그런 구조, 이게 필요해요.
아, 문화랑 구조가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또 실제적인 운영 체제도 중요해요. 뭐 혁신을 장려하는 인사제도 에이치알엠이라든지 유연한 예산 시스템, 불필요한 규정은 좀 간소화한다든지 이런 게 뒷받침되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노력들이 실제 기업 성과로 이어지고 또 사내 벤처를 키우거나 외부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씨비씨, corporate venture capital 같은 활동 지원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씨비씨요. 기업 주도형 벤처 캐피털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대기업이 직접 벤처 펀드를 만들어서 유망한 스타트업에 투자하고 협력하는 그런 방식이죠.
아하, 단순히 그냥 뛰어난 창업가 몇 명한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조직 전체의 시스템, 문화, 리더십이 다 기업가 정신을 발현하도록 유기적으로 맞물려 돌아가야 한다. 이런 거군요. 그래야 지속적인 혁신이 가능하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래야죠.
자, 그렇다면 실제 우리나라의 기업가 정신 현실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자료에 언급된 그 지이엠 한국 보고서 내용이 시사하는 바가 꽤 커 보였어요.
네, 아까 말씀드린 그 지이엠, Global Entrepreneurship Monitor 연구의 한국 보고서를 보면 우리나라 기업가 정신의 현주소를 좀 엿볼 수 있는데요. 몇 가지 좀 흥미로운 점들이 있어요. 우선 초기 창업가들의 창업 동기를 보면요. 뭐 생계 유지나 부의 축적 같은 경제적 동기가 사회적 가치 실현 같은 비경제적 동기보다 훨씬 우세하게 나타났습니다.
아무래도 좀 현실적인 이유로 창업하는 경우가 많다, 뭐 이런 거겠죠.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어땠나요? 이게 창업에서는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게 좀 놀라운 결과인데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조사 대상국 중에서 매우 낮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오, 정말요?
네, 네,
낮다고요? 실패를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뭐 도전의 과정으로 여기는 그런 인식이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는 좀 자리 잡고 있다.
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죠.
와, 그건 진짜 의외면서도 너무 반가운 소식이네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 이거 혁신에 정말 필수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긍정적인 면에도 불구하고 좀 아쉬운 점도 분명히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 기업 내 직원들이 주도하는 혁신 활동 있잖아요. 즉, 사내 기업가 정신. 이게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서는 좀 활발하지 못한 편으로 나타났어요.
아, 아까 이야기했던 그 조직 차원의 기업가 정신 발현이 아직은 좀 부족하다는 증거일 수도 있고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 자체는 낮지만 정작 조직 안에서 새로운 도전을 막 장려하고 지원하는 시스템이나 문화는 좀 더 강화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군요. 개인 수준의 두려움은 낮은데 조직적인 차원의 혁신 동력은 아직 좀 약하다. 오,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전반적인 창업 환경에 대한 평가는 어땠나요?
전체적인 기업가 정신 생태계를 평가했을 때는요, 시장 역동성, 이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시장 역동성?
네, 그만큼 한국 시장이 변화가 빠르고 경쟁이 치열하다는 의미겠죠. 그런데 가장 취약한 부분으로는 초중고 단계에서의 기업가 정신 교육 및 훈련, 이게 딱 지적됐습니다.
아, 교육이요?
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기업가적인 소양, 예를 들면 뭐 문제 해결 능력이나 창의성, 도전 정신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배울 기회가 좀 부족하다는 거죠.
교육 시스템에서의 보완이 시급하다, 이런 목소리군요.
그 외에 좀 개선이 필요한 부분하고 상대적으로 강점으로 평가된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네, 개선이 필요한 부분으로는 교육 말고도 과도한 세금이나 규제 부담, 그리고 대학이나 연구소의 알앤디 성과가 실제 사업으로 잘 이어지지 못하는 환경, 그러니까 알앤디 이전 문제, 또 신규 기업이 시장에 진입하기 어려운 시장 진입 장벽, 창업 초기 기업을 위한 금융이나 서비스 인프라 부족, 이런 것들이 지적됐고요.
음, 여러 가지가 있네요.
반면에 강점으로는 잘 갖춰진 물리적 인프라, 뭐 도로나 통신 같은 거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시장 역동성, 또 정부의 다양한 창업 지원 정책이나 프로그램 자체는 비교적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종합해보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적고 시장은 역동적이고 정부 지원 프로그램도 꽤 활발한 편인데 정작 중요한 교육 기반은 좀 약하고 규제 환경이나 알앤디 상용화, 시장 진입 이런 데서는 어려움이 있다 이런 거군요. 한국의 기업가 생태계가 가진 기회와 과제를 동시에 보여주는 결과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딱 그렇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시선을 미래로 한번 돌려보죠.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이 거대한 기술 변화의 물결 속에서 기업가 정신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자료에서 제시된 방향들이 되게 중요해 보여서요.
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아시다시피 기술 발전 속도가 정말 전례 없이 빠르고 산업 간의 경계도 막 흐릿해지고 뭐 불확실성이 더 커지는 시대잖아요. 이런 환경 변화에 발맞춰서 기업가 정신 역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진화해야 합니다. 크게 네 가지 방향을 제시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지 방향이요. 네.
첫째는 사람 중심, human-centric의 기업가 정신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 중심.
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결국 그 기술을 사용하고 가치를 느끼는 주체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술 자체에만 너무 매몰될 게 아니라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 즉 고객의 니즈나 경험, 더 나아가서는 사회적 가치까지 고려하는 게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생존에 훨씬 더 중요해진다는 거죠. 모든 의사결정의 중심에 사람을 둬야 한다, 이겁니다.
아, 기술 만능주의가 아니라 결국은 사람에게서 답을 찾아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개인에게는 어떤 변화가 요구될까요?
그게 이제 두 번째 방향인데요. 인재상의 변화입니다. 미래 사회는 기업가형 개인, entrepreneurial individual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기업가용 개인이요?
네, 이건 단순히 창업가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어떤 조직에 속해 있든지 간에 기업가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 이걸 뜻합니다. 그러려면 특정 분야에 깊이 있는 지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황이나 문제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새로운 영역으로 지식을 막 확장할 수 있는 유연한 전문성, 이게 필요하고요.
유연한 전문성.
네. 또 혼자서는 모든 걸 다 할 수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효과적으로 연결되고 협력하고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능력, 즉 사회적 자본, 소셜 캐피탈을 쌓는 게 매우 중요해집니다.
아, 깊이와 넓이를 동시에 갖춘 T자형 인재에다가 강력한 네트워킹 능력까지 개인의 역량 개발 방향에 대해서도 아주 중요한 시사점이네요.
그럼 기업 차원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변화해야 할까요?
셋째는 기업은 개방형 혁신가로 거듭나야 한다는 겁니다.
개방형 혁신가?
네, 모든 혁신을 그냥 기업 내부에서만 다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닫힌 혁신의 시대는 이제 지났어요. 외부의 아이디어나 기술, 인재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활용하는 열린 혁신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위해서 유망한 기술을 가진 스타트업을 인수합병 엠 앤 에이 한다거나 아까 잠깐 언급했던 씨브이씨, 기업 주도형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외부 혁신 생태계와 적극적으로 교류해야 하고요. 경영 전략의 초점 역시 단순히 제품이나 서비스를 파는 걸 넘어서 사용자 경험과 가치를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기업의 경계를 허물고 외부와 적극적으로 협력해서 혁신의 파이 자체를 키워라, 이런 말씀이시군요. 마지막으로 정부의 역할은 그럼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네, 넷째는 정부의 역할인데요. 시장에 직접 개입하기보다는 혁신 생태계가 잘 돌아가도록 돕는 조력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강조되는 건 실패를 용인하고 재도전을 격려하는 환경을 만드는 거예요. 기업가 정신이라는 게 본질적으로 높은 실패 확률을 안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한번 실패하면 다시 일어서기 너무 어려운 사회에서는 아무도 과감한 도전을 하려고 하지 않겠죠. 따라서 정부는 실패한 기업가나 개인이 다시 뛰어오를 수 있도록 돕는 사회적 완충망, 그러니까 단순한 안전망을 넘어서서 재도약을 돕는 트램폴린 역할을 강화해야 합니다.
트램폴린 역할이요. 아, 흥미로운 비유네요. 안전망을 넘어서 다시 점프할 수 있게 도와주는.
네, 그렇죠. 실패의 비용을 낮춰줌으로써 더 많은 혁신적인 시도가 나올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군요. 결국 미래의 기업가 정신은 기술 발전과 함께 사람에 대한 더 깊은 이해, 개인의 유연한 전문성과 사회적 자본, 기업의 개방형 혁신, 그리고 실패를 딛고 재도전할 수 있도록 돕는 정부의 조력자 및 트램폴린 역할. 이게 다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말씀이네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그 조화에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오늘 기업가의 정의에서 시작해서 성공한 기업가들의 특징, 또 기업가 정신이라는 개념의 아주 다층적인 의미와 한국의 현주소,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나가야 할 방향까지 기술 창업과 기업가 정신이라는 주제를 정말 다각도로 깊이 있게 탐구해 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기업가 정신이라는 게 단순히 사업을 시작하는 행위, 이걸 훨씬 넘어서는 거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불확실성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을 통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또 변화에 적응해 나가는 정말 매우 역동적이고 본질적인 과정이죠.
이게 뭐 국가 경제 성장의 핵심 동력이기도 하지만 우리 사회 전체가 예측 불가능한 미래를 헤쳐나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자세이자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 특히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사람 중심의 가치관이나 유연한 전문성, 그리고 사회적 자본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요. 앞으로 여러분 각자의 경력 개발이나 뭐 성공에 대한 기존의 생각들, 이런 건 과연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남겨드리면서 오늘 저희의 깊은 탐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